굿베리 이틀치를.
그냥 long rest 하면은 에이치피는 다 회복해요.
아, 그래요?
그렇지 않?
어.
네.
여관에서 그냥 자면은 다 회복할 것 같은데. 하루 자면.
하루 자고 가자, 그럼.
예. 사제님 감사한데 여기 여관이 어디 있는지 위치 좀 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음, 여관 말씀이십니까? 여관은
필요하시 그 혹시 도움을 좀 더 주신다면 이 마을 지도도 주시면 좀 더 감사하겠는데 라고 점점점 하면서 말끝을 흐립니다.
어, 이 음악은 잠수함 게임.
조용히 하시죠. 네. 여관은 어디인지 알지만 지도는 저희가 팔지 않기 때문에 갖고 있지 않습니다.
아쉽군요. 짜.
여관이라.
경비원한테 물어보죠, 그럼.
여관이
음. 음.
사제도 설마 여관인 거 모르겠어.
어디 있지?
여긴가? 아닌가? 시청인가 저기?
정원. 여기 있다. 여관은 여기 있네요.
마스터, 이거 지도 크기가 아크마리아보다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나 엄청 커 보이는데?
여기네. 여관은 이동하나요?
아, 한 칸이 오 피트구나.
여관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럼 아크마리아보다 작겠다.
보이시나요?
나, 예,
여관 가는 길.
예, 여관 보여요.
네.
가는 길, 아, 검은색으로 있구나. 툭툭툭.
오, 되게 친절하게 알려줬는데?
이게 다 저의 희생 때문입니다.
키에덴도 갑니다. 빨리. 여관으로 빨리 갑니다.
<laughs>
일단 니케를 파티에 합류시킨 다음에 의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사백 골드와 이십오 골드는 생각해 두세요.
마스터도 지난, 지난주에 레벨업 해갖고 이거 슬롯 저기 뭐야 마법을 일 레벨 주면 두 개에서 세 개로 늘어서 하나 더 배울 수 있는데 빗발치는 가시 이거 배워도 되는 거죠?
킵해 두시거나.
일 레벨짜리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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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적어놨어요, 시트에다가.
당연히 배울 수 있어요.
네.
네. 아, 참 여러분 그리고 갈, 가고 있는데 이쯤 갔을 때 어,
쓰랄 드디어 죽는구나.
어디 뭐야? <laughs> 스트라이 왜 죽어?
마, 기분 나빠. <laughs>
어, 어디 있지?
뭐가요?
뭐 하시지?
아, 여기 있다. 예, 위에서 비용장에 날아가는 걸 보이네요.
오, 아,
어, 이야, 이야.
어.
오, 봤어?
날아가면 뭐해?
야, 봤어? 저거! 저거야, 저거라고! 키에덴이 얘기합니다.
그것도 두 대씩이나.
예, 계속 가, 가도 돼요.
아주, 아주 시끄러운
가주시죠.
우리에게 지금 호들갑, 호들갑 떨면서 얘기합니다.
목소리에 꾸물떡대고 있어.
키에덴 지금 니케는 말할 여유 없습니다. 제정신 아니에요.
꾸물떡대고 있어.
<laughs>
마스터, 저, 저 비공정이 마법적인 힘으로 마, 만든 거예요?
꾸물떡대고 있어. 아, 시끄러워.
아니면 그냥 순수 과학기술로 만든 거예요?
저 어떻게 합니까? 물어봐야죠. 누구한테.
어, 그래요?
키에대는
네.
그럼 주변 사람한테 물어봅니다.
여관으로.
저 보고 오 그러면서. <laughs>
아크트리스는 아르카나 한번 걸려볼게요.
아르카나요? 네.
마법사로 하는 거지.
저게 마법적으로 만드는 거면은 일 년에 한 대 만들기도 힘든데.
던드 클래식에선 말이죠.
클래식에서는.
음, 알아보기 힘듭니다.
예.
그러면 기계적 같은데 저건.
그런가요? 기계적 같은 거면은 뭐 그동안의 기술력이 발전, 발전했겠지.
이십, 이십 년.
이게 이십 년 이상 지난 거예요, 파이브가 클래식에 비해.
여기,
그렇죠.
음.
그리고 여기 지금 화약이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또, 또.
뭐, 여행, 저기 여관으로 이동합니까?
예, 이동합니다. 보면서 되게 신기하면서.
하죠?
음,
못 부러지겠다. 목.
어, 이동하고요.
아, 저 풍선이 달린 거 봐서는 기계적인 게 맞는 것 같다. 풍선 있으니까. <laughs>
부력인가요? 응?
저기다 뭐 가스 같은 걸 채워 넣겠죠.
가스, 가스.
여러분 여관으로 왔고요.
잠깐만.
여관 안에는, 네, 어디선가 많이 본 여관이고요.
어디서 많이 본 여관인데? <laughs> 어디서 많이 본. <laughs> 잠깐. 음.
네, 제가 쓴다고 했죠.
마스터 이거 여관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그래요.
막 한국 옷이라서 좀 클 수도 있죠.
잠깐만.
네.
네, 여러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길이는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가세요.
원래 돈 벌라 그랬는데 빚만 늘어나는구나. 우리 그저 거짓말 해야지. 돈 벌러 왔다가 돈 나가고 있어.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여- 여러분,
지금 자고 있어서 듣지 못합니다.
우리 내일 출발하기 전에 랜턴 하나씩 사갖고 야간 시야 없는 분들한테 껴주죠.
아, 저도 랜턴 있어요. 랜턴인데 횃불 먼저 쓴 겁니다. 저는 지금.
어. 그리고 몸빵들은 야간 시야가 있더라도 랜턴은 있어야 돼요.
맞아요. 그건 저도 공감합니다.
몸빵들은. 네.
덕분에 내가 죽을 뻔했지.
오케이.
아, 근데 가스 너무 셌어. 에이.
쓰랄 안 들어오나요?
가스트,
테슬라는 지금
어, 여기 있네요.
가스트 여러분 다 레벨 낮습니다. 무슨 소리?
레벨 낮다고 약한 건 아니잖아요.
레벨 낮다고? <laughs> 정말?
레벨이 꼭 절대치는 아니에요. 강함에.
알겠습니다.
<laughs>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레벨이 꼭 강함의 절대치는 아닙니다.
넘어가죠. 예, 앞에 연주인이 있고요.
너프, 거기다 너프까지 했다고 한 것 같은데요?
뭐 모험가,
음, 그렇다고는 하는데 모르겠어요. 일단 디프트 얘기하고 이거는.
음, 진출력이 모험가 여러분 어서 오시지.
네, 십 분 얘기하고
뭐 쉽게 말하나
자, 진장.
나는 이 여관의 비밀을 알고 있지.
조용히 해.
<laughs>
<laughs> 조용히 해.
이
<laughs>
아, 잠깐만.
저, 잠깐만.
여기요.
아, 좀 조용히 해.
이거는 저 솔직히 하이칼님의 진짜 본심이야.
너무.
여기에요.
아, 아,
하이칼님.
얘기하시죠.
자, 빌려봐요.
자, 우리 여기 음식 육 인분하고 평범한 방 여섯 자리를 주게. 아니다, 레골라스를, 레골라스도 재우자. 전투로 힘들. 이번에 강행군에서 피곤할 텐데 방 여섯 개랑 음식물, 음식, 평범한 음식 여섯 개. 금액이 얼마죠?
감사합니다.
자, 오에스피 육오삼십삼 골드에다가 어, 식사가 육삼십팔, 일 점 팔 골드. 그러면은 사 점 팔 골드죠?
네.
네, 키에덴 총무에서 사 점 팔 골드 뺄게요.
자, 그러면서 저는 지금 많이 다치신 분은 먼저 쉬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라고 키에덴한테 물어봅니다.
먹고 쉬어야 좀 더, 좀 더 체력이 회복되지 않을까? 무작정 쉰다고 다가 아니라고 보는데라고 키에덴 얘기합니다.
그런가요?
지금 저녁 때 된 건가요?
우리 지금 강행군 한 상태예요. 강행군.
지금 아침, 점심, 아침, 점심, 저녁, 밤, 뭐 새벽 어느 시간대인가요?
참고로 얘기하면은
지금 아침이 거의 다 돼가는 것 같네.
아침, 어, 하루 푹 쉬었다가 내일 가야 되나?
그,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식사하고 그냥 푹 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침 일찍 일어나갖고 물건 사고 가죠.
음.
일단 그렇게 하고, 자, 의자에 앉습니다. 키에덴은. 다들 여기 와서, 와서 먹으라고 라고 얘기합니다.
음. 니켄 못 먹고요.
이게 지금 어떤 상태예요?
나도
니케요?
인사불성입니까?
먹을래.
니케 먹으려고 함, 먹으려고 시도는 할 수 있는데 체질 체크를 해서 숟가락을 들을 수 있고요.
여기 죽은 안 팝니까?
그다음에 체질 체크를 한 번 더 해서 입을 열 수 있고요.
누가 먹여줘야 돼?
더럽다.
미,
그다음에 체질 체크를 해서 목구멍으로 음식을 넘길 수가 있습니다.
죽은, 죽은 거나 진배 없는 거 아니야, 벌써.
마스터 여기 미음 같은 거 안 팔아요?
이음 안 팔.
이복의 쓰랄, 니케가 지금 먹을 수 있는 상황인 건가? 라고 쓰랄에게 물어보는데 쓰랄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뭐 특별 주문을 해야죠. 그럼.
합니까, 마스터?
네, 쓰랄이요?
네.
쓰랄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잘 몰라.
그러면 키에덴이 니케를 살펴보고는 이거 먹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고 이복의 쓰랄, 니케를 업어서 방으로 데려와서 눕혀주게라고 얘기합니다.
누군가 먹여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요.
그리고 다시 식사로 오시게라고 얘기하고.
강제 침대행. 잘 가세요.
잠이나 자야지.
강지 잘 가세요. <laughs> 잘 가세요.
안 해, 안 해. 잠이나 잘 거야. 밥 안 먹어. 굶고 죽을 거야.
누군가가 이거를 먹여줘야 되지 않을까요? 들어가서 간혹.
아니 뭐 이렇게 삼킬 수가 없다잖아요 지금 마스터가. 삼키려면 체크를 해야 된다잖아. 저 그래서 포기한 거예요.
아, 미용 같은 건 안 파나요, 그럼?
아니, 그러니까 삼킬 수가 없다니까요. 미음도 삼켜야 될 거 아니에요.
더럽다. 삼킬 수도 없고.
아니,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든 먹여보려고 했는데 아까 마스터가 한마디 했잖아요. 삼키려면 체크를 해야 된대. 실패하면은 그 음식 낭비 아니야.
네, 뭐 음식이 나왔습니다.
네, 아무튼 육 인분입니다. 육 인분. 다섯 명이지만 육 인분.
왜 다섯 명이지만 육 인분이요? 왜 육 인분을 시켰지?
와,
쓰, 쓰랄 이 인분 먹어요.
예? 아, 니케가 못 먹는지, 그러니까 못 먹는지 모르고 제가 시켰어요. 그리고 상태를 살펴보니까 애가 정신이 아니고 지금 뇌가 해롱해롱 해가지고 눈이 풀려가지고 지금 가서 재우러 보낸 거고.
아, 그래요?
쓰- 쓰랄 두 개 먹, 쓰랄 두 개 먹여요.
저 정신은 있었어요? 쓰라리 지금 못 본 거 아니야?
정신이요? 정신은 있는데 몸을 못 겨누고요.
그러니까 지금 해롱해롱하는 상태.
아, 그래요?
네.
정신이 있긴 있구나.
이거 식사한 다음에 잘 때까지 뭔가 문제 있을까요?
뭔 문제요?
아니요, 그러니까 전에처럼 암살자가 온다든지 뭐 좋아하는 이벤트가 있다든지 그런 게 있나요?
이, 있을 수도 있긴 하죠.
그건
글쎄요.
모르죠, 근데 그건.
그때 가봐야 알죠.
마스터가 알 일이죠.
예, 가봐야 알겠죠.
잘 모르겠습니다.
마스터가 할 일입니다.
네.
음식, 음식 확대 좀 해봐요. 뭔지 좀 보게.
왜요? 보, 보고 싶어요?
아, 일단 눈으로 보고 먹어야죠.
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오,
양송이 스프?
양송이 스프로 보여요?
야송이
무슨 밥 같은 거에 빵 같은데?
응?
네, 다진 감자에다가 이런저런 채소를 섞어가지고 그 다음에 빵은 빵에다가 이제 토핑을 얹었는데 치- 치즈 위에다가 예, 뭔가 조미 허브 허브 같은 걸 잘라서 위에 올려놓은 것 같아요.
어,
아래에 있는 소스는 글쎄 먹어봐야 알겠네요. 뭐 그렇고
먹어봐야.
쓰랄 두 개 드세요.
묵묵히 먹습니다. 이제 슬슬 쓰라리 없어질 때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쓰랄을 엔피씨로 고용하면 안 됩니까?
쓰라 저 쓸 거예요.
그런 거 없다.
<laughs>
그런 거 없다. 네.
니케 대신에 쓸 거라고. <laughs>
쓰랄 또 정령의 가오를 느끼기 위해서 도망가는구나.
니케 대신에 쓸 거라고, 쓰랄. 어디서 도망가려고.
어딜 도망가.
들어올 때 마음대로였지만 나올 땐 아니란다.
어딜
어, 뭐야. 육 인분인데 저 고기는 왜 나오지?
예.
서비스인가?
좋다.
<laughs> 서비스인가?
서비스가 더 좋은데요?
좋은데?
샐러드는 모두에게, 그리고 기본 요리는
아, 메인 주시고 샐러드가 그겁니까? <laughs>
예, 두 개, 두 개, 그리고
뭐야, 배 터져, 배 터지겠다.
아이고 짜증나. 여기 디저트, 샐러드는
닭이 아니고 칠면조 같은데 이거?
아이, 네, 됐어요.
한 마리당 이 인분이구나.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어? 왜 이렇게 많어?
쓰라는 혼자서 이거 한 줄 다 먹어야 돼. 세로로 이렇게.
한
이렇게 다 먹어야 돼, 쓰라.
너무 큰데? 음료수는 안 시켰죠?
음료수요?
네, 음료 안 시켰죠. 안 시켰네, 생각해보니까.
예, 그냥 물로만 먹습니다. 우리는 지금 술을, 술을 먹을 만한 그게 아니에요.
물 먹죠, 뭐, 물.
네.
그냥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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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적.
술은커녕.
그래서 우리 지금 니케가 없긴 하지만 이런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진짜 트롤 잡을 수 있을까? 라고 물어봅니다.
한 마리만이면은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요?
모두에게.
라고 물- 말합니다. 한 마리씩만 상대하면
내가 하는 말은 여기다가 용병을 좀 더 구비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이야.
저희 돈이 없지 않을까요? 라고 말합니다.
키에덴이 얘기입니다. 찌찌찌. 우리가 그거 말고 우리는 교회에게 정식 의뢰를 받은 게 아니잖아. 이 마을에서 트롤 관련 의뢰를 받는 게 어때? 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돈이 되겠지.
아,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합니다.
뭐지, 수도사 아니었나? 성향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우리 여기서 돈 좀
<laughs>
적응이요?
벌어야 될 것 같아요. 배싹도 벌어야 되고.
혼, 혼도, 혼도나, 혼도나 수도사일 수도 있죠.
혼돈 중립이에요.
왜 그러세요?
혼돈 중립이에요.
혼도 나한테 될 수 있나?
아, 그래요.
수도사가?
몰라요.
될 수도 있죠.
가, 가능은 하겠죠.
저도 모릅니다.
근데 그거 성향 그게 없던데?
가능하네요.
D&D 오판은 딱히 성향 제한 같은 게 많이.
일단 혼돈 중립이라고 해놨어요. 그리고 그리고 딱히 악행인 건 아니잖아요. <laughs> 이게 트롤 간 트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예, 악행은 아니죠.
밥을 먹고
일단 우적우적 먹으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복에 헨리지킬 자네 생각은 어떤가라고 얘기합니다.
네.
저야 뭐 하면서 말끝을 약간 흐립니다. 뒤를.
키에덴은 에이, 그럴 줄 알았어. 너야 그렇지 뭐 라고 얘기하고 아크트리스 자네 의견도 그렇고 레골라스님 당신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저는 계획대로 트롤을 잡고 나서 배편을 알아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아크트리스가 그리고 다만 아까도 말했었지만 트롤을 가능하면 한 번에 한 마리씩 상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합니다.
키에덴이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어, 용병을 구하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트롤 서식지라던가 지나가는 위치라던가 뭐 그런 <clears throat> 이동 경로 같은 자잘한 정보 같은 걸 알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물어보는 편이 좋을 것 같은데 어떨 것 같나요? 라고 말합니다.
단순히 한 마리를 상대할 수, 한 마리만을 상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고 되묻는 겁니다. 키에덴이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아, 저, 제가 말하겠습니다. 아까 트로같이 보이는 게 동료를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뭐가 중요한가?
아, 그러면은 못 부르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중요한가 봐요.
우리가 소리 안 나게 하는 뭔가를 마법 가진 사람이 있나요? 소리 안 나게 하는 거?
있던 것 같았었는데.
제가 는 제 아크트리스가 아크트리스가 제가 기를 이용하는 수법을 쓰면은 silence 효과를 낼 수 있긴 합니다만 이라고 말합니다.
뭐 비록 이게 좋은 방법일지 모르지만 한 마리만 있다면 제가 은신을 하고 접근해가지고 슬립으로 재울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 그래요? 네.
트롤이 슬립 통하려나?
그, 아,
문제.
그리고
판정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모르겠어요, 저는.
판정은
슬립하더라도
저도 잘
그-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잖아요, 캐릭터가 모르니까.
예, 저도 몰라요. 그러니까 모르지만 예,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생각해서 얘기한 겁니다. 제 캐릭터 특성상.
네.
아크트리스가 말합니다. 슬립을 걸면은 혹시 한 방에는 보내지 않고 그냥 계속 때리는 동안에는 계속 잠들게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키에덴이 그 방법이 어울리지 않다, 않는 거는 그 전투하는 사이에 동료를 부르게 되면 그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일단 전투가 돌입하기 전에 그 트롤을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합니다.
함정에 빠뜨리는 건 어떻습니까?
함정을 미리 만들어 놓고 유인해서 잡는 건 어때요?
그러면 그 유인책을 누가 맡죠? 라고 얘기합니다.
빠른 사람이 맞는 거죠.
자기는 안 나서려고 이게 진짜.
<laughs> 결론, 결론, 이걸 결론 축약해서 그러면 난 안 할 거지 뭐 빠른 사람이 맡을 거야 이거야.
다리가
도적,
결국에는 그 키디님, 리구님으로 맡으라는 거 아니에요?
아,
도적이 해라. <laughs>
다리가 가장 빠른 건 아크트리스이긴 해요.
아, 그 테스가 더 빨라요?
아, 아크트리스가 이동 거리는 좀 더 넓은데 키에덴이 턴당 거리는 더 넓을 겁니다 아마.
네?
왜냐면 키에덴이 질주 걸고 그 다음에 보너스 액션으로 매번 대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턴당 이동 거리는
아,
훨씬 넓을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을 하면서 이동한다.
아 이게 이렇게 각 재네요. 이렇게 각을 재나요, 키에덴.
아니요.
각을.
근데 이걸 이게 가능한 거는 옆에 있는 캔리 지킬도 가능합니다.
저는 구십 미터예요. 근데
구십 피트예요?
근데 함,
아니 저한테 걸어 네?
구십 피트라고요?
최대 그래 최대 구십 피트까지 갈, 갈 수밖에 없다고요. 삼십 피트 차이가
이십,
구십 피트 나잖아요.
나요.
저 팔십 피트인데.
네?
<laughs> 지금 자기 무덤을 팠어. 예, 못 알아들으시면 상관없어요.
여러분 말, 우리, 우리한테 말이, 우리한테 말이 있잖아요.
다 알아들었죠?
잠깐만.
근데 말이 공포 체크도 하- 말이 공포에 질릴 수도 있지 않아요?
우- 우리 말 되게 시크한 말 아니었나요?
트롤이면? 시크한데 그 외로
주사위가 잘 나와서 시크한, 시크한 거 아니었나요?
도망도 안 가는 시크한 말이지.
잠깐만. 이건 리, 리구님 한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 리구님 지금 몇, 몇 피트 이동 가능한 거죠? 일반 이동이?
맥시멈 팔십.
아, 그러니까 일반 이동이에요.
일반, 일반, 노멀 이동.
일반.
일반 이동은 질주 안 쓰면 삼십, 질주 쓰면 사십.
자, 여러분 논의이기 때문에 턴은 뭐 마-, 마음대로 소비하셔도 됩니다.
예, 예.
그래 시간이 아침이라 먹고 들어가셔도 참 되고요.
잠깐만요. 저도 그럼 똑같을 텐데.
그 전까지는 네, 마음대로 토의하셔도 되고, 네, 토의하시는 동안 네?
왜 질주가 사십이세요?
일단 여러, 여러분 유인의 방법은 좀 이따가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네.
왜 이렇게 차고 좀
그 전에 함정을 쓰긴 쓸 겁니까?
함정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참고로 저는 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함정 숙련 같은 게 있어야 될걸요? 함정 만들려면.
어, 어떤 식의 함정인지 마스터한테 설명, 세, 세부 사항을 설명하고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되나?
함정 스킬이 있나?
구동이, 구동이 파면 되지 않을까요?
있어요, 따로 원래. 원래 있긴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판정 중에 있나 싶어서.
네,
함정
함정 중
원하시는 함정을 만들면은 네, 트랩은 당연히 해드립니다.
기술,
뭘 하든.
rulebook에 있으면 그거대로 따라야 되는 거고 rulebook에 없으면 마, 마스터가 난이도를 설정하는 거죠.
도적한테 트랩이 없나? 왜 도적한테 트랩이 없?
함정 기술이 숙, 기술 숙련으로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가요?
트랩 설치 도적이겠죠.
나도 있었나? 네. 아, 함정 해제구나, 난.
나한테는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함정 관련 그게 없어가지고 있는데.
근데 함정을 만들면 어떤 식의 함정을 만들 거죠? 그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만
그러니까 도적 내용 중에 함정이랑 관련된 내용이 없어요.
함정 해제도 없어요?
예, 그거 그러니까
함정 해
해제는 있어요.
함정 관련 얘기는 없어요.
클래식,
함정 해제는 할 수 있어요.
해제는 있어요.
클래식은 해, 설치는 따로 없는데 해제랑 같은 퍼센트로
아니 지금 제가 로그 로그 그 내용을 보고 있는데 함정 해제 관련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아니요, 함정 해제 할 수 있어요.
해제가 없다고요?
그냥 도적 키트 그거 그냥 숙련 갔다가 그걸 쓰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제가 지금 명확하게 물어보는 게 도적 도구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둑질용 도구.
예.
그게
예.
네.
함정 체크도 되는 거예요?
네, 함정 체크는, 함정
네네.
그러니까 함정 체크, 아니 체크가 아니라 함정 만드는 것부터 포함해서 다 가능한 거예요.
체크는 perception으로 하는 거고요. 함정 해제는, 함정, 함정 해제는 덱스 그걸로 숙련치로 커스텀을 바꾸셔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적 도구를 할 수 있는 게 자물쇠 따기랑 함정 해제 두 개인데요. 그 중에 그 두 줄, 둘 중 도적 키트는 원래 그, 그 도적이 그걸 갖고 있어요. 그 숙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갖고 있죠. 예, 저 숙련도 저도 올렸어요.
네. 그리고 그 하나는 그 마스터죠. Expert 하셔야죠. 장인. 그 둘 중 하나. 자물쇠 따기랑 함정 해제 둘 중 하나.
아까 보니까 트롤 키가 한 이십 피트, 적어도 이십 피트는 넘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그 다음에 뭐 함정이란 치면은 여기에 이제 함정이 나와 있는데,
템도 있긴 있네요. 사냥용 함.
어, 어, 어떤 식, 음? 함- 함정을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될까요?
네, 여러분 뭐 보시면 알겠지만 레벨에 따라서 함정 설치 데미지가 다릅니다.
아니면 함, 그러니까 함정으로 다 뭔가 데미지를 주기보다는
그러니까 도적이 함정 특허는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게.
데, 데미지 주는 함정보다는 움직임을 봉쇄하는 함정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냥 구덩이 파듯이.
네, 그래, 그래서 우리가 움직임 봉쇄된 거를 잡아야죠. 연락 때려갖고.
근데 문제는 그 사이에 동료를 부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함정, 함정에 빠뜨리고 소리 안 나게.
그게 해결, 해결 방법.
저기 뭐야. 동료 불,
사일런스 마법이 없나?
몰라요. 전, 전, 저는,
있다고 했잖아요. 기를 사용해서 뭐 한다고.
아크트리스는 기를 사용해가지고 silence를 쓸 수 있어요.
네.
아,
함정으로 유인해서 빠뜨린 다음에 움직임을 봉쇄해놓고 침묵을 걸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가서 때리는 거죠.
근데 구덩이로 만들 수, 이거 구덩이 이거 빠지는 거 디씨가 낮은데.
자, 잠깐만요.
네?
니케!
네?
니케 있나? 니케 <laughs> 일어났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시간이 지났어.
있어요, 있어요.
일어났어.
아, 그래요?
우리 벌써 네 시간 대화한 거예요?
네. 네, 네 시간이 지났고 일을 했고 상태 이상이 다 풀렸습니다. 죽음에서 불화했지만 네 시간만 지나면 정상이 되는 마법.
그럼 뭐 함,
좋은 세상에.
네, 내려올 수 있는데 내려오실 거예요.
그냥 함정 마, 네.
일단 좀, 아, 일어났다라고.
인지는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어떻게 해서 이쪽으로 올라왔는지.
그러면은 일단 자기 몸을 살펴보고요.
네.
좀 일단, 일단은 좀 앉아 있을게요.
정상입니다, 정상.
좀 약간 멍 때리고 있을게요.
네, 그러시죠.
예.
네, 어, 토, 토론 계속 하세요.
여러분, 우리 그럼 일단 함정 말고 다른 또 방법 또 생각나는 거 있나요? 다른 거라 더 좋은 거 있으면 그걸로 가게.
함정.
음.
생각 아이디어를 내봐요.
근데 함정을, 함정을, 함정을 설치한다고 해도 아크트리스님이 함정 속으로 들어가서 써야 되잖아요, 기술을.
네.
거리가 있지 않을까요?
네, 아니,
거리가 있나요?
아니죠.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만약에 silence를 써야 된다고 하면은
붙어야 되나요?
그러니까 함정을 대놓고
백이십 피트 밖에서 할 수 있어요.
어, 백이십.
유인을 응? 백이십 피트 밖, 어, 백이십 피트 밖에서
백이십 피트, 백이십, 네.
그러면 함정을 만들기보다는 백이십 피트 밖에서 먼저 침묵을 건 다음에 기습을 하는 게 어떨까요?
잠깐만요. 그게 silence가 어떻게 작용하는 거냐면요.
음,
그냥 백이십 피트, 음, 자기를 중심으로 백이십 피트 거리에서 그냥 <clears throat> 반경 이십 피트를 범위를 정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캐스트 한번 눌, 눌러보세요. 한번 캐스트 눌, 눌러보세요.
이렇게. 레인지 백이십 피트, 반경 이십 피트 이내에 소리 소멸.
뭐 보이시나?
아,
범위? 백이십 피트가
예, 보여요.
자기가
이만큼 엄청 넓어요, 여기 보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엄청 넓,
그게 아니라,
백이십 피트에서 이십 피트 공간 아닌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십 피트 공간?
그러니까 백이십 피트 거리고 이십 피트 사각형이라는 얘기죠. 원 아니면. 반경이니까 원이네, 원.
그
뭐,
뭐,
반지름이 피트 아닌가요?
네,
뭐 이
맞나?
반지름.
정도네요.
그러니까 max 사십 피트죠. Max.
그러니까 꽤 넓어요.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아우라 보여요, 여러분?
네,
예, 보여요.
네, 요만큼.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속 시간이 있나요?
요만큼.
아, 십 분이구나.
십 분이면 뭐 지속
십 분이면 그, 지-, 그 함정지역에다 걸어두고 헬리지킬이든 키에덴이든 걔를 유인해서 그거를 비켜서 도망간 다음에 걔가 거기로 빠지면 해결이죠.
백 턴, 백 턴.
일단은.
아, 이걸 함정 지역에다 걸어 놓는다고요? silence를?
그러니까 백이십 피트 거리에서 아크트리스가 걸어서 십 분 동안 유지하고 키에, 키에덴이든 바-, 헨리지킬이든 가서 트롤을 유인해서 도망가, 그러니까 그걸 반경으로 도망간 다음에
아, 좋네.
함정 안에 빠지면 일단 걔는 소리 못 내니까.
예. 소리 못 내니까 빠지는 소리도 안 나죠.
우리도 저 안에 들어가서 함정 근처에 가서 그럼 빠진 애 때릴 때 우리끼리 대화는 못 하겠네요.
이거 무슨 짓을 하든 소리가 안 날 테고. 그렇겠죠?
거,
아니죠, 아니죠. 그거는 아 맞아, 맞아. 그건 그렇구나.
저랑 키에대는 대화 가능해요. 은어로.
아, 가치관 언어 파이브에도 가치관 언어 있나요?
도적의 은어. 도적의 은어.
아니요, 가치관이 아니라 도적 언어예요.
도적의 은...
도적 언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가치관 언어 있냐고요, 파이브에.
은어, 은어.
없을, 없을 거예요.
성향 언어 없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은어라 해도 목소리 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거는?
아니요, 아니요. 표식 같은 거예요. 표식 같은 거.
표시, 그냥 사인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인 아니에요.
야, 야구 사인?
사인은 아니고 뭐 뭐라 해야 될까, 뭐 흔적 같은 걸로 시작해서 뭐 그런 겁니다.
네.
도적끼리만 알아볼 수 있는 암호 같은 거.
아,
그렇게 표현돼 있어요, 룰북에는.
잠깐만.
그래서 뭐 손짓이든 발짓이든 아니면은 글자로 써서든 뭔가 뭔가로도 대화는 가능하죠.
그렇게 표현.
근데 어차피 글자로 하는 거면은 그냥 서로는 다 여기 있는 캐릭터들 다 가능할 테고 도리어 은어면은 도적 아닌 사람도 못 알아보니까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의심 가는 행동을 하는 건 보입니다.
구나.
아, 다 알겠죠? 의심 가는 행동하는 게.
어쨌든 일단 함정, 지금 이야기가 함정을 만들자는 이야기죠. 함정을 만
그렇죠.
아니, 꼭 함정이 아니더라도 다른 방법이 있으면 그걸로 해야죠.
그러니까 아까
도적
근데
전처럼 제가 말해서 은신을 해서 재운다든지.
음.
마스터? 근데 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첫 번째 근데 함정을 유인하는 동안, 아, 리고님 해주세요.
네, 마스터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아카트리스님이 저기 범위로 지금 silence를 걸었잖아요.
네. 예.
그럼 트롤을 그, 그 silence가 걸린 걸 느낍니까?
잘 모르겠는데요.
모르죠.
트롤, 트롤이 막 똑똑한 건 아니니까 잘 모르는 게 정상 아닐까. 진짜.
키에덴 저기 뭐야 슬립 거리가 얼마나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은신으로 접근했을 때 제가 말하면 은신이 풀릴 거 아니에요. 영창을 하면, 마법 영창을 하면. 그럼 거기다가 silence를 걸면은 제가 영창하는 것도 들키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잠깐, 이거 silence를 하면요 그 안에서는 네,
영창을 못하죠.
마법도 못 쓰나?
네, 영창 못해요.
못 써요.
아, 그렇구나.
아, 그, 그, 그래서 제가 거리를 물어본 거 아니에요.
거리는 충분하죠, 거리는.
과연 이 토론은 어디까지 갈 것인가?
이 범, 범위 밖 함정에 빠 함정에 빠뜨리고.
네, 뭐 열심히 하시고.